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 주제는요, 우리 모두는 족밥이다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남자한테 이 족밥이란 단어는 발작 버튼이죠, 그지? 지금도 아마 그럴 거야. 그래서 내가 중학교 때만 해도 애들 싸움 붙이는 게 되게 그런 애들이 있거든. 애들끼리 싸움 붙이는 애들이 있어. 몇 반에 누구랑 몇 반에 누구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러면 옆에 항상 지금도 유튜버들 사이에 애들 이간질하는 애들이 있는 것처럼 그때도 그런 애들이 있었거든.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이제 2반에 어반이가 있고 뭐 7반에 재웅이가 있다라고 했을 때 막 누가 물어봐. 뭐 만약에 어반아 어반아 이렇게 해서 네 7반 재웅이랑 치면 이기나 이러면 글쎄 뭐 붙으면 내가 조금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하면 걔가 쪼로로 가서 7반 재웅이한테 가서 야 2반에 어반이가 네 족밥이라는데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진짜 싸웁니다. 진짜 무조건 싸워야 돼. 이게 항상 그런 식으로 되는 거거든. <laughs> 그래서 이 족밥이라는 단어는 남자에게 절대로 금기시의 단어긴 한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런 금기시 단어를 쓰는 거는 정말로 말 그대로 제가 방금 전 영상을 하나 보고 왔는데 그게 우주 영상이었어. 그리고 난 이 우주 영상을 볼 때마다 아, 우리는 정말로 족밥이구나라는 걸 느끼게 되는 것 같아. 그걸 이제 진작에 알았던 마미손은 노래 가사 중에 그런 가사를 썼잖아. 우주의 족밥, 나는 우주의 족밥, 족밥 이런 노래가 있지 않아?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쓸데없는 영상을 찍게 됐고, 그 8개월 전에 영상이야. 만약 빛의 속도 1000억 배로 우주 끝까지 가는 건 어떨까? 빛의 속도 1배에서 1000억 배까지 이게 영상이 있었거든. 그래서 우주 끝까지 시뮬레이션해서 달리는 건데, 일단은 시작은 뭐 이제 비행기 타고 광활한 우주 저 끝까지 간다고 해. 그래서 맨 처음에 대기권을 벗어나서 달로 향하고 달 만만하지. 그 다음에 달에서 태양까지 가는데 빛의 속도로 8분 19초가 걸린다고 하더라고. 태양까지 가는데. 그리고 이것을 항공기로 가면 19년이 걸리대. <laughs> 19년. 우리 비행기 타고 쭉 가면 19년이 걸린다고 하더라고. 그러던 도중에 이제 결국에는 보이저 1호가 보인다고 하네. 보이저 1호가 지구를 향해 마지막 사진을 찍었다고 하는데 이게 굉장히 유명한 사진이거든. 60억 킬로 떨어진 거리. 그래서 요게 보이저 1호의 마지막 사진을 뭐라고 하냐면 창백한 푸른 점이라고 해. 그래서 이게 1990년 2월 14일. 와, 2월 14일 잠깐만, 발렌타인데이네.
우리 복돌이 생일이 2월 14일이거든. 내 생일이 2월 17일이고. 그 다음에 이게 지구에서 약 60억 킬로미터 떨어진 데서 이게 촬영이 된 건데, 이 사진을 찍고 나서 더 이상 카메라를 사용할 일이 없다는 판단하에 카메라 전원을 꺼버렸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게 마지막 사진이자 우주 사진 역사상 가장 철학적인 사진이 됐거든. 그래서 이 창백한 푸른 점에 대해서 칼 세이건이 이런 얘기를 했어. 저기 저 점이 우리야. 저기에 우리가 사랑했던 모든 이가 있었고 모든 인간의 역사도 그 안에 있어. 라고 해서 굉장히 감성 폭발되는 이야기를 했지. 이 점 하나. 그리고 이 칼 세이건이란 이름은 제가 나중에 마지막에 영상 마지막에 한 번 더 언급할 테니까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결국엔 또 요걸 이제 지나가지고 어디에 도착하냐면 이제 오르트 구름에 도착한다고요. 그래서 오르트 구름, 나 옛날에 그 윤하 노래가 오르트 구름이라고 있었잖아. 난 이게 뭔지도 몰랐거든. 근데 이게 태양으로부터 약 1.9광년 뻗어 있는 이 구름이라고 하더라고. 정확히 말하면 구름 같은 건 아니야. 약간 운석 같은 것들인데, 근데 태양 주변에 이렇게 뻗어 있는 게 태양의 중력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구름처럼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요게 오르트 구름이고, 요거를 벗어나서 태양에서 가장 가까운 다음 별로 가면 이게 알파 센타우리래. 약 41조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 이 41조 킬로미터는 빛의 속도 100배로 이동을 해도 약 93일이 걸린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도착하면 이게 태양보다 약 700배에서 1000배 정도 크다고 하네. 근데 안타깝게도 이제 이거는 좀 이게 다 죽어가는 거라 가지고 곧 초신성으로 폭발할 가능성이 높은 별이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나중에는 또 이 알파 센타우리 행성에 대한 이야기를 해. 그래서 뭐 여기도 삼체처럼 별이 이렇게 세 개가 같이 돌더라고 이게. 그래서 그런 게 있고, 그걸 이제 벗어나서 우리 은하 끝에 저거 끝을 간다면 이게 1000년이 걸린다고 해. 빛의 속도 1000배 속도로 해도 이게 1000년이 소요가 되는데, 근데 문제는 여기서 절대로 끝이 아니지, 그치? 그 다음에 우리 은하를 벗어나도 무한한 공간이라고 표현할 만큼 거대한 공간 안에 들어서게 되는데, 이것을 이제 국부 은하군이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우리가 속해 있는 은하계 밀키웨이라고 하는데, 약 50개들의 은하들이 이렇게 묶여 있는 걸 이제 은하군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확장되면 처녀자리 초은하단. 그래서 이게 우리가 속한 초은하단이라고 얘기를 하거든. 근데 문제는 이걸 벗어나서 이게 뭐 나중에는 빛의 속도 10만 배가 아니라 뭐 그래도 뭐 1100년이 걸린다고 해. 그러다가 이제 <laughs> 말도 안 되는 거리를 돌아가서 도착하게 되면 그 다음에 라니아키아 초은하단에 도착하게 된다. 그러니까 이게 은하들의 집합체라고 해요. 수십만 개의 은하들이 중력에 의해 함께 움직이는 건데, 여기에 우리 은하, 방금 전 말했던 우리 은하가 점으로 하나 딱 찍혀 있는 게 딱 저 정도 라고 하더라고. 그리고 이거는 되게 신기하게 그 나름의 또 이제 규칙성이 있다고 해. 이 은하단 안에서 또 하나의 중력 같은 영향으로 똑같이 이제 또 은하들이 움직이고 있다고 하거든. 그래서 이 우리 은하에 약 1,000억 개에서 4천억 개의 별이 있는데, 근데 아까 말한 대로 이제 라니아케아의 초은하단을 포함하면 그 점 하나가 이제 은하 아니야, 은하단 아니야. 그러니까 수천억 개가 있는 말도 안 되는 엄청난 넓이라는 거지. 그래서 요거를 볼 때마다 나는 그런 생각이 들어. 우주라는 걸 볼 때마다 와, 나는 진짜 우주의 ㅈ빱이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정말로 아둥바둥 살 필요가 없구나, 그런 생각이 그냥 문득 들어. 우리는 결국에 이제 저 점 속에서 살고 있거든. 저 점 속에서 살고 있고, 뭐 이제 뭐 그 안쪽에서 이제 니 고추가 크니 내 고추가 크니 이러고 <laughs> 싸우고 있는데, 이런 걸 볼 때마다 그런 것들이 무슨 더덥게 느껴지고 그냥 야 그냥 지금 좋게 살면 장땡이지 씨부랄 거 약간 이런 생각이 난 좀 드는 것 같아. 그리고 그런 생각이 드는 건 비단 나뿐만이 아닌 것 같아. 이 영상의 배대시 그거였어. 일상이 정말 힘들 때 우주 관련 영상을 보면 해탈하는 기분이다. 보잘것없고 하찮은 속세는 별거 아니라는 듯이 넘어갈 수 있게 도움이 되는 것 같다라고 해서 그런 것들을 느끼는 거는 이제 나뿐만이 아닌 것 같아. 그래서 뭐 TMI이긴 한데 우리가 관측 가능한 우주가 약 930억 광년까지는 이걸 관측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 근데 방금 전 말했던 라니아케아 초은하단이나 이런 것들은 관측 그 930억 광년 바깥에 있는 것들이거든. 그런 것들은 또 어떻게 찾아내냐라고 했을 때 유추하는 거라고 하더라고. 뭐 허블이나 이런 걸로 관측한 것들이랑 그리고 그런 움직임들이나 이런 것들을 계산해가지고 실제로 본 게 아니라 이런 게 있을 것이다 유추하는 것들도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 그리고 추가로 방금 전 말했던 그 칼 세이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하자면, 이 칼 세이건이 나 맨 처음에 보면서 이 칼 세이건 내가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름인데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 방금 전 말했던 거 있잖아. 그 창백한 푸른 점, 저기 저 점이야. 저기에 우리가 사랑했던 모든 이가 있었고 모든 인간의 역사도 그 안에 있어 라고 얘기했는데, 이 칼 세이건 어디서 씨 많이 들어봤다 싶었는데 그 사람이 그 사람이었어. 영화 컨택트 원작자더라고. 영화 컨택트 본 사람이 있어? 저는 이제 제 유튜브 많이 본 사람 알겠지만 제가 인생에서 가장 최고의 영화로 꼽는 거, 최고의 드라마로 꼽는 건 나는 브레이킹 배드인데, 최고의 영화로 꼽는 거는 나는 포레스트 검프거든. 근데 그 포레스트 검프 감독이 로버트 저메키스 감독인데 이 컨택트를 찍은 게 또 저메키스 감독이야. 그리고 그 원작자가 칼 세이건이었고, 그래서 아, 그 사람이 그 사람이었구나. 그래서 동일인물 맞냐 찾아보니까 동일인물이 맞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진짜 저 점이다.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창백한 푸른 점에 우리가 사랑했던 모든 이가 있었고 모든 인간의 역사도 그 안에 있었고라는 얘기를 했던 게, 아, 그 사람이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영화는 뭐 개인적으로 근데 그렇게 난 재밌게 보진 않았거든 사실. 근데 나는 컨택트에서 그 대사가 참 기억에 남아. 그 맨 처음에 주인공 딸내미한테 막 이제 외계인이 있냐 없냐 그러다가 아버지가 그러거든. 아버지가 그 왜 있어요 아빠? 아빠 왜 있어요? 이렇게 말하니까 야 우주가 씨 이렇게 넓은데 여기에 야 인간밖에 안 살면 그건 엄청난 공간 낭비가 아닐까라고 말하는 그 대사는 내가 아직도 기억이 난다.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정말로 우리는 이렇게 엄청난 공간 낭비 속에서 살고 있고 언젠간 우리가 외계인을 만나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만나든 안 만나든 이제 그런 건 관심도 없고 그걸 떠나가지고 정말로 저 광활한 우주를 보게 되면 우리는 진짜 점 안에서 살고 있구나. 정말로 우주의 ㅈ빱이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너무 그렇게 아둥바둥거리면서 살 필요가 없다고 느끼게 돼가지고 결국에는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튼 오늘 <laughs> 영상 여기까지고 잠깐만. 근데 미리 말하는데 눈을 말하는데 진짜 진짜 맹세코 말하는데 나 절대로 이걸 딸딸이 치고 찍는 영상 아니다. <laughs> 누가 보면 분명히 어반이 형 한 발 빼셨네. <laughs> 분명히 이럴 것 같아요. 근데 절대로 안 쳤다. 알았지? 그냥 보면서도 나도 원래 좀 단순하게 살잖아. 나는 좀 이렇게 좀 심플하게 사는 게 내 삶의 가치관인 중에 하나지. 기억에 남게 매일매일 열심히 뭐 딱 요 정도 약간의 규칙만 정해놓고 그 안에서 열심히 사는 건데, 근데 그렇게 살면서도 아, 내가 이렇게 사는 게 맞구나. 단순하게 사는 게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것 같아가지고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 여러분들도 뭔가 좀 힘든 일이 있고 그러잖아. 저 영상 봐봐. 저 우주를 보고 있으면 내가 가진 근심이나 걱정, 고통, 내 고추가 작니, 네 고추가 크니 이런 것들은 정말로 하찮고 보잘것없는 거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여러분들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분명히 뭔가 좀 이렇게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